어, 수족관 일기인데, 어, 오늘은 옆에다가 이제 쏘, 저거죠? 황토볼을 깔았어요. 저희 어머니께서 이거 안 하신대요. <laughs> 안 하신다고 해서 제 거에 다 깔았어요. 음, 그 저기 어떤 애로 뭐 어쩌저쩌고 수초예요. 어, 제 블로그에 올려놨죠. 오늘 영상을 이제 찍은 거는 이제, 어, 달라졌죠? <laughs> 어, 오와 그 하와이 같아 <laughs> 느낌이, 그쵸? 하와이에서 이제 양, 양쪽에 이제 <laughs> 그, 어, 나무 있죠? 음, 그 나무, <laughs> 그 나무 같고, 그죠? 어, 멋있게 딱 됐네요. 이 카메라 보니까 굉장히 멋있네. 어, 오늘 찍은 이유는, 어, 송사리들이 배가 이제 불렀어요. 보이시면 이제, 어, 알을 벤 것 같이 배가 불렀죠? 어, 그 이유는, 어, 저번에 이제 제가 소개해드렸던, 음, 이거 이 알파 양어종 <laughs> 케이원을 이제 적절하게 먹였더니, 그러니까 애들이 잘 바-, 먹더라고요. 어, 먹는 족족 이제 다 먹으면 주고, 다 먹으면 주고, 이제 매번 저 큰 어항에서는 배가 홀쭉하게 다니던 애인데, 애들인데 이렇게 해서 밥을 잘 먹길래 줬더니 이렇게 배가 통통해졌네요. 그래서 지도 영역 다툼도 하고 이제, 음, 저렇게 지네끼리 잘 놀기도 하고 그러네요. 어, 이제 물고기 같은 느낌, 그쵸? 그냥 눈치만 보고 언제, 언제 잡아먹, 누가 날 공격하나 막 그런 눈치로 다니다가 이제는 이제, 어, 뭐지? 여긴 내 구역이고, 어, 나는 물고기고, 어, 그런 느낌이 이제, 어, 잘, 잘, 잘 다니네요. 송사리, 그러니까 막 겁먹어서 누가 막 쫓기는 사람 같은 그런, 어, 동작에서 이제 평화로운, 어, 자기네들만의 오아시스, 그쵸? 오아시스에 있는 그런 물고기가 된 것 같아요. 별거 없죠? 그냥 물고기 헤엄치는 영상이에요. 평화로운. 그래서 지금 알이는, 새우는 이렇게 알이 지금 주렁주렁 매달려서 펄럭펄럭 펄럭펄럭 <laughs> 하면서 있어요. 그리고 snail이죠. 어, 달팽이를 snail이라고 하더라고요. 음, 통칭해서, 어, 그런가 봐요. 그래서 달팽이도 잘 있고, 오, 알이 두 명이 있네. 그쵸? 어, 얘도 알이 있네.
음, 알이 두 마리였어요. 어, 어디, 어디서 도둑 시집을 갔네? <laughs> 쟤도 알이 뱄네요. 어, 도둑, 도둑 시집이라고 하죠? 어, 쟤도 알이 있어요. 어, 난리 났네. 어, 어디서 이제 시집을 갔어요. 남자가 있나봐요. <laughs> 어, 자식들. 어, 나는 여자친구도 없구만. 뭐, 시집 갔구만. 이렇게 해서 이제 저희 이제, 음, 일자어항이죠. 일자어항에서 이제, 어, 이야기. 어, 이 수초는 완전히 자리 잡아서 그, 이 밑에 황토볼 있죠? 황토볼 진짜 장난 아니에요. 뿌리 너무 잘 내리고 꽉 잡아요. 꽉, 꽉 잡아요. 진짜 그 수초가 뿌랭이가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있잖아요. 그러면 뿌랭이가 이제 힘이 없을 거 아니에요. 근데 그, 이 아, 알이 있으면 딱 잡아서 놓지를 않아요. 놓지를 않아서 제가 뭐 황토볼 장사하는 것 같지. 좀 황토볼에서 저한테 이제, 어, 인센티브 좀 줘야겠어. <laughs> 너무 홍보를 많이 해서, <laughs> 그쵸? 어, 돈 받은 것도 아닌데, 어, 그러네요. 그래서, 음, 진짜 예쁜, 어, 송사리 어항이 됐네요. 아, 이렇게 설명하니까 재밌죠? 그리고 밑에 단지 있고, 단지 여과기, 어, 저기 안에도 지금 다, 다슬, 아, 그 생이새우가 막 들어가 있어요. 그 나아가지 못하고 있고. 근데 좀 외부, 어, 막 음악 소리 갑자기 나려고 해서 저작권 어쩌저쩌고 하죠. 또 신경질 나니까, 어, 갔었어요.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, 어, 평화로운, 어, 저거네요. 그래서, 어, 송사리랑 잘 매칭이 되는 것 같아요. 다슬기도 많이 컸어요. 여기 보시면 벽에 붙어 있어요. 이제 확대해 보겠습니다. 어, 이렇게 잘 있네요. 다슬기 지금 따로 찍어야 될 것 같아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